뭐야, 왜 이렇게 큰 가방? 오빠 어디 갔다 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진짜 혼자만 갔던 거야?
야, 봐봐라. 아, 이 제목 봐봐.
ARTBOX?
ARTBOX 다녀왔다.
나만 빼고 하면 어쩌자는 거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개!
뭐죠?
문어! 무한 뽁뽁이 푸시팝이고요. 파스텔 푸시팝! 무한 뽁뽁이. 이것도 파스텔 푸시팝 무한 뽁뽁이. 다음엔 칠기어 푸시팝입니다. 그리고 말랑이도 또 한 개 정도 사왔는데 한 개 사왔어요. 네. 복숭아 같이 생긴 녀석은 구매해와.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일단은 요즘 틱톡에서 유명하다는 틱톡 젤리 사왔고요. 그리고 제가 저희 강아지를 위해서 이런 강아지 닭고기 디저트 도너츠 껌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즘 지금 여기서 덤으로 1대1 수분이 땡겨 라는 마스크팩을 사왔습니다.
마스크팩이에요.
네, 이외에 여러 가지 더 있는데 뭐 볼 거는 이제 뭐 캠핑용품이나 그런 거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 박스는 내려놓도록 하고 한번 까면서 자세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러면 빨리 고고.
자, 일단 이 제품으로 말하자면 문어입니다. 문어 푸시팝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디로 까는 거지? 그 위로 까는 거겠지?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헛! 뜯어보았습니다. 자, 드디어 갖고 싶던 문어 푸시팝! 만져볼게요.
나도 좀. 이거 그 아이스크림 팝잇이랑 느낌이 비슷하다.
어머나, 뒤집어서 해볼게요. 눈은 안 눌러지네요. 네, 귀여운 문어 푸시팝이었고요. 네, 다음은 이건 솔직히 이제 소개를 못하고 일단 이건 넘어가고
네. 이것은 파셀 팝잇 열어볼게요. 열어보기 전 소개를 좀 해야겠어요. 색깔도 예뻐요. 노란색, 핑크색, 하얀색이네요. 잘 보면 하얀색도 있어요. 우와. 아야. 눌러볼게요. 느낌 좋은데?
먹어봅시다.
느낌 좋아요? 좋죠? 뒷부분. 그리고 뒷부분 좀 뭔가 좀 부드럽다고 해야겠죠? 부드러운 거요.
약간 비슷한 놈은 얘입니다.
맞아요, 예. 비슷해요. 오빠는 팝잇 만지지 말고 내가 팝잇 만들 거야. 내가 팝잇 만들 거라고. 아무튼 이런 팝잇이 이었습니다.
약간 느낌이 이거랑 비슷해요.
약간 뭐야? 예. 아니, 얘보다는 좀 딱딱해. 여러분, 그럼 다음 팝잇 까보시죠. 이거네. 이거는 말입니다. 한번 뽑아볼게요.
자, 제가 까드리겠습니다.
아까도요.
윤남매! 자,
우와, 뭐냐?
깔끔하게 뜯어버려.
아무튼 일단 뜯어진 게 없는지 확인을 해보면, 아, 주세요. 아, 주세요.
뭐야 이거?
제가
어? 어?
아무튼 뜯어진 건 일단 없는데 만져볼게요.
야, 이거 느낌은,
이거 느낌은 좀 처음 봤는데?
이거 느낌 약간 이 하트 파스텔 팝입니다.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느낌이.
저도 인정해요. 뒷부분.
와, 신상도 되게 많이 나왔다더라고요.
아, 여러분, 그리고요, 이따가 틱톡 젤리 먹방도 할 거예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끝까지 말입니다.
아, 이제 강자님 건 소개 다 했나요?
자, 아니요? 틱톡 젤리 남았어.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제 겁이다. 자리 유지야!
강창윤님의 소개를 보시죠. 고고.
아, 다음은 즐겨보시면 가장 기대되는데요. 스티커가 붙어있네요. 까볼게요. 축! 아! 나이스! 10,000원이나 해요, 이게.
아, 붙어.
아, 이게 10,000원이나 해요! 진짜 그만큼 보람찬 가격이었어요. 이거 왜 이렇게 작아요? <laughs>
근데요, 여러분, 여기 안에 이상한 게 써져 있는데? 뭐지?
English.
English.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조각 왜 이렇게 작나요?
이거 아기 손가락으로 해야 돼요.
<laughs> 이거 맞춰보도록 할게요.
<laughs> 아기 손가락 해볼게요. 네, 식용판.
이거 맞출 게 네모거든요. 약간 그 사각형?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게 왜 이렇게 작은 걸까? 네, 한번 맞출게요. 네, 일단 이거 한번, 이거 중에서 뭐가 더 클까? 아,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일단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뭔가 맞는 세팅인 것 같고요. 이걸 이렇게? 맞나? 몰라, 일단 막 맞춰볼게요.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걸 이렇게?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러면 이거를 또 이렇게.
나 이거 뭔가 여기 있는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이거 아니야. 반대로. 아, 아니?
이거 맞아, 이거. 진짜, 진짜?
설마!
짜!
저도 만들어졌어요.
맞췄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참고하시면요. 이런 것들도 만들 수 있답니다.
이 모양을 다양하게 만드시고요. 다음은
아, 열어보세요. 저도 궁금해요.
이게 약간 진짜 복숭아 껍질가 와?
어? 또 이중 포장.
또 다른! 와, 이중 포장 뭔데 이거? 뭐예요 이거? 와, 이중 포장까지 깔끔하게. 오, 이거 꽤 안 뜯어지는데? <laughs> 내가
아, 나도 좀 만지는. 우와.
일단 이 껍질을 벗겨주고. 오!
껍질도
오! 오!
만져봐도 되나요?
네.
근데 이거는 좀 색다르게 냄새가 비타민 냄새가 나고요. 좀 미끌미끌하네? 이거 진짜 만두말랑이보다 큰데요? 만두말랑이 말고 이게 더 커요. 됐다. 됐다. 저 이제 더 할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니요!
여러분, 먹방 편으로
네, 먹방편으로 꼭!
고!
이따 봐요. 이따 또 봐요. 이따.
Check.